내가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 실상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. 아멘. 내가 이 꼴로 사는 것은 이미 내 안에 있는 실상대로 사는 것 뿐입니다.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. 실상 없는 실체는 없습니다. 그런데 마귀는 실체에 묶이도록 하는 거예요. 너 그렇게 살았으니까 너 어떻게 이렇게 사느냐? 너 죄인이잖아. 너 또 나쁜 짓 했잖아. 그러면 우리는 거짓자로 거기서 벗어나려고 하는 거예요. 그게 마귀의 속임수입니다. 그게 마귀가 우리를 통치하는 방법인 것입니다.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. 아멘. 오늘은 여기까지. 바이바이.